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29주년 이벤트 바람의 나라 잘 즐기고 계신가요? 이번 29주년 이벤트를 맞아서 프리미엄 바람모험 이벤트도 같이 진행 중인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미엄이에요. 어쩐지 바람모험 이전께 너무 일찍 끝났어요. 자, 도적이고요. 자, 더욱 푸짐하고 다양한 보상의 바람모험입니다. 구성품 변경됐고요. 자, 플러스 모험에 대해서는 비추천입니다. 전 안 읽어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이에요. 넥슨 플레이의 공식 친구 설정하고 임무 달성해서 포인트 쌓고 아이템 획득하고 모험 등급 올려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공식 친구 설정하는 방법 읽어보시고요. 모험가 등록 직접 보여드릴게요. 아, 니나노 300% 너무 좋아요. 이거거든. 자, 여기서 이벤트에서 바람모험 이벤트에서 등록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얻어집니다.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전 0시 달성 기록 초기화하고요. 월요일 오전 0시 주간 임무 초기화합니다. 자, 등급 업그레이드는 10,000 포인트 하면은 VVIP까지 되고요. 사용하셔도 누적 포인트는 뭐 삭제되는 게 아니니까 그때그때 쓰셔도 됩니다. 자, 모험 상점이에요. 뭐 여러가지 있고요. 또 주요 아이템으로는 300니나노. 야, 우리 모이카이가 좋아하는 300니나노 있고요. 뭐 전장 명예점수, 뭐 환수의 모험 경험치 비급, 모험 니나노, 고고학 니나노, 몬스터 일지 니나노, 황용 잠재력 각인비서 추첨 상자, 레이드 기술서 상자 획득, 신화강화석 상자, 모험 추출, 보조유물 일성 상자 너무 좋습니다. 바람의 연석 상자 200, 300, 500. 그리고 뭐 형상변환권이 있는데 기간제라서 비추천입니다. 저는 뭐 자기 만족하실 분들은 괜찮은데 비추천이에요. 이것도 30일권이라. 예. 그리고 레트로 데미지 스킨 30일 이것도 비추천입니다. 30일 지나면 없어져요. 플립 다람쥐 말풍선 이것도 그냥 즐기실 분들만 즐기시기 바래요. 열기구 상자 이거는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무제한이에요. 변신물약도 희귀입니다. 나중에 이거 얻을 수 없어요. 이것도 받아두셔도 좋습니다. 람지군 변신물약. 자, 컨텐츠 완료권들 이렇게 스사노, 도전천하질, 안시성전투, 아낌은 천재의 공명 이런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영혼석 획득비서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영혼석도 중요한 재화죠. 특히 이번에 860 이상 사냥터 나오면서 시바의 영혼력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나왔죠.
새로운 영혼력 시스템, 그런 분들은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뭐 18K 요강, 본부 요강 쓰시면 되고요. 광부도시락 이번에 채굴 집중력 이벤트랑 같이 연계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모험은 비추천입니다. 뭐 하실 분들은 알아서 하세요. 이 정도로 보고, 자, 한번 자세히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보고요. 먼저 그 포인트 얻는 방법 볼게요. 1일 임무는 접속, 출세가도, 출세가도는 메뉴에서 출세가도에서 봉급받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호박 100개는 자동사냥 돌리시면 되고, 천재의 공명은 레이드 도시면 되고, 환수의 모험은 Shift P 누른 다음에 모험에서 모험 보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자, 이걸 하나만 써볼까요? 자, 영상을 위해서 하나 써볼게요. Shift P 누르고 이렇게 보내시면 점수가 획득돼요. 자, 그 다음에 주간 임무로는 접속하면 되고요. 사냥의 길은 자동사냥 진행한 다음에 임무에서 사냥의 길에서 임무보상 획득해서 최종 보상 받아가지고 Shift L에서 여기에 최종 보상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수의 유적 도전과 보상 받는 건데요. 메뉴에서 신수의 유적 들어가서요. 하루에 이제 한 번씩 보상은 받잖아요. 이렇게 보상 받기로. 근데 입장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바로 나오셔도 점수 획득이 됩니다. 들어갔다가 바로 캐릭터 선택창으로 나가면 점수 획득이 되고요. 자, 다시 백투 아니, 계속 볼까요 그냥? 그 다음에 공명은 레이드하면 되고요. 스사노 도전천하제일 줄루선수 귀찮아서 안하지만 VIP랑 VVIP 상점에서 완료권 얻으면은 진행을 합니다. 저는. 자, 그리고 안시성 해주면 되죠. 안시성은 메뉴에서 모험에서 안시성 들어가면 되고요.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주술티비의 직업별로 10직업 다 찍어놨습니다. 주술사 안시성, 도사 안시성, 전사 안시성, 도적 안시성 다 찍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슨새 진설아 마법구인 여신 마하칼리 주술티비에 하는 방법 찍어놨습니다. 오후 7시에 지역보스 진행하면 되고요. 각각 가는 방법이나 하는 방법 영상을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모험 상점별로 좀 구매할 만한 아이템들을 조금 훑어볼게요. 우선순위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다 우선순위라기보단 이제 프리미엄 상점은 굉장히 품목이 좋기 때문에 우선 구매해 볼 만한 것들 1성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1성은 자, 1성 상점은 니나노 300% 그리고 본부 요강 정도 되겠네요. 정도 되고요. 돈이 남는다면 다른 품목도 사도 되지만 이게 유효에 사는 거는 약간 비추천입니다. 2성에서는 광부김밥, 본부 요강 정도가 있겠네요. 이번 채굴 이벤트랑 연계 29주년, 그 다음에 본부 요강. 참고로 본부 요강은 문파 없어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에서는 변신물약 상자 같은 거는 솔직히 감성의 영역이에요. 이거 희귀긴 해요. 무제한이라서 희귀긴 하지만 저는 비추천입니다. 여기부터는 좀 바람의 원석 상자가 해자예요. 그리고 보관함 확장 무조건 사야 됩니다. 5개. 그 다음에 무구신이 4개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도 본부 요강이에요. 본부 요강이 600%라서 저 같은 경우는 문파가 없거든요. 문파 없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 되겠네요. 참고로 이거 변신물약 사시고 싶은 분들은 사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변신물약 많은데 이거 다 무제한이니까 사실 분들은 사지만 저는 추천은 그렇게 드리진 않고, 사성상점에서는 이제 광부도시락, 이것도 채굴 연계예요. 그리고 본부 요강 정도 되겠네요. 여기도 이 정도만 사면 여기도 다 얼추 됐고요. 그 다음 VIP 상점입니다. 여기서는 형상변환 레트로 다 기간제니까 운동의 열기구 상자 무제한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요. 그 다음에 보조유물 일성상자, 이거는 신수 보조주거든요. 부캐릭이나 본캐 끼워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바람의 원석 상자, 요거는 600개입니다. 아, 500개.
500개짜리 4개입니다. 그래서 총 2000개가 되겠죠. 자, 뭐 시바의 영혼석 획득 2배 비사 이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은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비추천이지만 비슈누 영혼석 획득 2배 비서 하시는 분들은 이거 영혼석에 의의가 있으신 분들은 해도 되고요. 저는 영혼력 안 올리고 갈 생각인데 어디까지나 저의 계획이니까 추천 목록에는 넣어야겠네요. 그 다음에 금전상자 VIP부터가 살 게 좀 많아지네요. 그 다음에 스사노 저는 귀찮아서 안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4개인데 환수도 5개를 줘요. 그리고 방관 6.25 저격합니다. 민쿠랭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잠재력의 비약 10개입니다. 요거는 해자예요. 추잠이에요. 속칭 추잠, 추가 잠재력이에요. 200 max고요. 참고로 저는 요걸로 지금 불멸주작 거의 지금 170까지 올렸어요. 185 거의 풀추잠이에요. 풀추잠. 바람 모험으로만 올린 겁니다. 민쿠링 저녁 먹었습니까? 비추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제가 추천하는 영상이니까 저는 추천입니다. 그리고 고급 무구신이 무구황용 저격입니다. 그리고 뭐 18K, 뭐 본부유광 정도 되겠네요. 이제 확실히 아래 상점에 비해서 위에 상점으로 올라오니까 살 게 푸짐해지네요, 점점. 그죠? 자, 그 다음에 VVIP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선 바람의 원석 상자 500개. 800 됐어요? 야, 수활용은 공명 있어야 단서가 뜨나요? 아, 글쎄, 그거는 또 모르겠네. 아마 공명 없어도 계속 try가 될 거예요. 네, 한번 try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걸로 알거든요. 근데 또 정확한 게 아니라 조심스럽긴 하네요. 그러니까 무한 try 해도 뜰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제 뇌피셜이라. 자, 그 다음에 황룡 고급 강인 잠재력 추첨 상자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레이드 기술서는 비추천입니다. 그 다음에 불멸 황룡의 정력 추첨 상자. 그 다음에 황도 수치 변경권, 미감정 비급. 아, 글쎄, 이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요. 순금 추출, 환수 돋보기 무조건 사야 됩니다. 1순위입니다. 무조건. 그다음에 환수도 퀘스트 일시 정지했어요? 아, 그냥 공명 있을 때 하는 것도 not bad긴 해요. 여기도 있네요. 시바의 영혼석, 비슈누 영혼석, 획득 2배 위석. 이건 각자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도전 천하제일 완료권. 이거 그냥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은, 손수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저는 귀찮아서 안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황금 돋보기가 나와요. 그래서 방관 12% 저격하시면 됩니다. 완료권 썼을 때요. 자, 그 다음에 뭐 본부 요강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VVIP에서 요거 빼놨네요. 니나노 300%. 삼성도 니나노 300%. 그 다음에 일성도 니나노 300%. 여긴 있네. 자, 이상 이번 29주년 이벤트와 같이 진행되는 프리미엄 바람모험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굉장히 혜자로운 이벤트가 되겠네요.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오, 방송후 come on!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아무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 아, 행동조합 알게 됐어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